예수님께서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진짜 그런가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며 살고 있습니까? 대답에 주춤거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 삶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고 계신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딱히 그렇다고 하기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숨쉬는 것은 예수님의 영역인 것 같지만 내가 일하고 사람들 만나고 살아가는 일상의 작은 것들에서는 크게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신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당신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는 말씀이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은 마음도 듭니다. 예수님께서 내 삶의 중심이고 그분을 통해서만 뭐가 이루어져야 제대로 된 것일 텐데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떤 분인지를 다시 묻게 됩니다. 그분 없이는 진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내 모든 것이 그분과 함께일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서로를 알고 싶어하고 서로에게 자신을 드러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어린 시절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학교 다닐 때 친구들은 누구였을까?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내 이야기를 사랑하는 상대방에게 그대로 다 합니다. 그렇게 서로를 알아가면서 사랑은 더 깊어집니다. 더 사랑하고 더 깊이 알아가는 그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우리는 성장하고 넓어져 갑니다. 사랑은 한 사람을 성장시킵니다. 사랑은 그 사람 곁에 있는 사람들도 함께 성장시킵니다. 내가 성장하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다고 느낀다면 내가 지금 사랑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고 그분에게 나를 드러내고 있는지, 아니면 그분 앞에 나가지도 않고 그분께 나를 드러내지도 않는지. 사랑은 우리를 열정적으로 만듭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루고 계신지 살펴보며 성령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를 우리만 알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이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의미 있습니다. 우리만 알고 우리끼리만 그 평화에 머물면 그 평화는 반쪽짜리가 될 것이고 우리도 제대로 그 평화를 누릴 수 없습니다. 한쪽만 평화로운 것이 진짜 평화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느끼고 누릴 때 그것이 참 평화일 것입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산란하고 겁을 내고 있는데 나는 평화롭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내 옆 사람의 마음에 공감하지 못하고 그 마음을 읽지 못하고 내 마음에만 파묻힌다면 안타까운 일입니다. 모두가 진짜 평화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예수님께 은총을 청합니다. 알기 때문에 믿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대로 모르기 때문에 믿는 경우를 보기도 합니다. 알면 그럴 수 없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안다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완전히 알 수 없습니다. 한 부분만 압니다. 그것으로 전체를 판단해 버립니다. 예수님을 어려서부터 봐왔고 예수님의 가족들도 잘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존경하거나 믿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얼마나 어떻게 알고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을 알면 믿지 못할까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하면 그분을 철저히 믿고 투신할 수 있을까요? 믿는 것은 나의 선택입니다. 예수님을 알고자 애쓰는 것도 나의 선택입니다. 예수님을 알아갈수록 우리는 그분을 더 믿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과 함께 복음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믿고 따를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당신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고 계십니다. 당신이 얼마나 아버지를 사랑하는지, 그리고 아버지께서 얼마나 당신을 사랑하는지를 깊이 느끼고 계십니다. 그 마음 그대로 당신께서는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그 마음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예수님, 당신은 우리가 당신처럼 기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우리 스스로 당신께서 우리가 느꼈으면 하는 그 행복을 바랍니다. 매일 그 기쁨이 충만한 상태로 당신을 바라보고 당신과 함께 숨쉬고 이야기하고 웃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그대로 내 마음 안에 담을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심으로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있자. 나와 함께 걷고 생각하고 말하고 사랑하자. 그렇게 나와 함께하는 것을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과 함께 하면서 행복해지길 바라십니다. 당신께서 아버지와 일치하듯 우리가 당신과 일치한 삶을 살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도 당신과 하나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말씀을 따라 당신과 함께 살며 하나님께 일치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우리에게 심어주셨습니다. 당신께서 허락하시고 이끌어주시는 그 사랑, 그 마음을 잊지 않고 항상 간직하며 당신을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청해야 할 것은 당신께서 우리에게 진심으로 말씀하신 당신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당신을 더 많이 사랑하고 당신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 우리를 세상에서 뽑으셨답니다. 세상의 온갖 나쁜 것에서 우리를 분리시켜 좋고 선하고 아름답게 챙겨놓으셨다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우리를 아주 특별하게 생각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마음을 느낍니다. 이러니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수밖에요. 우리를 박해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밉겠습니까? 예수님께 뽑혀서 이쁨 받고 있는 우리가 얼마나 눈꼴 사납겠습니까? 세상에서 분리되어 예수님 곁에 머문다는 것은 얼마나 기쁘고 벅찬 일입니까? 내가 무엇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거저 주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은총은 예수님께서 대가 없이 그냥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람이 있으시다면 똑같은 방법으로 세상에 그렇게 하라는 것이겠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그대로 사람들에게 세상에 위로를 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받은 것을 그대로 다시 내놓을 수 있는 관대함을 주소서.